이 시도 다윗의 시인데요. 여기는 딱 두 종류의 사람의 이야기밖에 없습니다. 어리석은 자의 <clears throat> 이야기와 하나님의 그 역사하심의 이야기, 요렇게 두 가지예요. 어리석은 사람과 하나님, 그러한 그 말씀입니다. 우리는 누군가? 우리도 때로는 어리석은 사람일 수 있죠. 때로는 어리석은 사람일 수 있는데, 우리는 항상 늘 항상 하나님을 그래도 믿노라 하고 믿고 우리가 이렇게 섬겨 나가지요. 섬겨 나가는데 때로는 어리석은 짓도 하겠지만 그래도 어쨌든 간에 주님을 믿으려고 그렇게 힘쓰고 애쓰는 그런 우리들입니다. 여기에 우리들은 아마 조금 제외된 것 같고, 어리석은 사람들하고 하나님과의 결말은 어떻게 되는가, 이제 이런 그 말씀입니다. 그 어리석은 사람은 어떻게 하나? 어리석은 사람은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에 이르기를, 마음에 가는 것은 속사람입니다. 속사람이 이르기를 <clears throat> 하나님이 없다 이렇게 한다. 하나님이 없다. 그 없다 하는 것은 뭐야? 불신의 삶을 사는 게 그게 어리석다. 자, 그러면 어리석음의 반대는 무엇일까요? 아? 지혜로운 자죠. 그러니까 그 하나님이 없다 하는 게 얼마나 어리석은가를 그거를 우리들에게 이제 알려주시는 가장 극단적이고도 단편적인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가장 어리석은 것이 무엇이냐? 도둑질하지 마라, 도둑질하지 마라 했는데 또 도둑질해서 참 어리석구나, 어리석구나, 요렇게도 우리가 표면상 말할 수는 있습니다. 근데 그게 어리석은 게 아니야. 그것도 어리석은 거지만 진정 어리석은 것은 뭐냐? 마음속에 뭐 병약해도 하나님 없네, 없네. 이게 바로 하나님이 없다 하는 자가 가장 어리석은 것이다 하는 그러한 말씀이라는 거죠. 때로는 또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전에서 다 예배드리고 밥 먹고 또 다 같이 또 성도들과 또 친교도 하고 이렇게 다 하면서도 그러면서도 속에는 하나님이 뭐 있을까? 하나님은 없지 뭐 이러는 사람이 있거든요. 겉으로 볼 때는 남은 아무도 몰라요. 남은 몰라. 그러나 하나님은 아시는 거야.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 2절에 하나님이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셨대요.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는 자를 찾았대요. 하나님께서. 그리고 또 지각 하나님을 찾는 자를 또 찾았대요. 두 종류의 사람을 하나님은 찾으셨어.
God looks down two kinds of people
<clears throat> 지각은 뭐냐? 지자는 알지자예요. 각은 깨달을 각자고 알며 깨닫는 자가 있는가 보려고 살펴보려 하신즉 이랬죠. 그리고 또 지각은 깨닫고 이런 마음은 별로 없지만 그러나 또 하나님을 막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나의 이 사정을 돌아보지 않으십니까? 내 사정이 지금 이래 이래 합니다. 내 사정을 돌아보소서 하는 사람이 있어요. 도하고는 상관없어. 도하고는 깨닫는 이 도는 상관이 없지만 그래도 하나님을 열심히 찾아서 주여 내 어려운 것을 돌봐주시옵소서. 자기가 지금 처해진 어려운 실정을 그 어려운 실정을 하나님 앞에 알리려고 그것을 자꾸 이제 하나님을, 그래서 하나님을 찾는 자. 그렇게 두 종류의 사람을 하나님은 찾으셔요. 도를 깨우쳐서 아, 이렇게 살아야 되는 게 맞구나. 하나님 앞에서 옳게 살기 위하여 힘쓰는 것은 도를 지각이 있는 사람이에요. 옳게 살랐고 하나님 앞에 바르게 살랐고 그걸 가지고 힘쓰고 애쓰는 자는 지각이 있는 자고 도를 깨우쳐 나가는 자예요. 그리고 지금 내 응급한 이 응급한 사정, 나의 이 응급한 사정을 주님 앞에 아래서 하나님이 해결해 주기를 그거를 바라보는 요란 사람, 그 도하고 상관없지만 올바르게 살라고 하는 것도 없지만 제대로 잘 살지도 올바르게 살지도 않지만 그러나 내 이 응급한 상황을 돌아봐 주시기를 간절히 구하는 요런 사람을, 그런 사람이라도 하나님은 찾고 계신다. 이런 말씀이에요. 그래서 지각이 있는 자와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렸고 하나님께서 인생을 굽어 살피셨대요. 하신즉 아무도 없어. 어려워가지고 힘들어도 하나님을 안 찾아.
도를 깨우쳐서 올바르게 살라고 노력하는 사람도 없어. 각기 물러가 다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이 더러운 자는 무엇이겠습니까? 물질에다가 신경을 쓰고 저거 뭐 자기 이 무지한 그 무지한 그렇게 무지한 속에서 무지, 예, 지각이 없는 그렇게 지각 반대 무지, 오케이?
They have together that is they are ignorant
알미 하나도 없는 그러한 것이 지가 또 안 돼요. 참 보면요 답답하게 짝이 없는 그런 일들이 있어요. 개 코도 아무것도 모르면서
don't know anything.
자기 조금 자기 소리를 가지고 빡빡 우기면서 자기가 잘났다고 막 우기는 사람이 있거든요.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마인드가 최고야, 최고야. 너것들이 가지고 있는 거는 나는 몰라. 내가 가지고 있는 마인드만이 최고야. 이러면서 그 무식하고도 무지한 그런 것을 가지고 막 자기의 논리를 막 또 떠들어대는 이런 경향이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그게 바로 죄악을 행하는 것이다. 죄가 뭐 다른 죄냐? 죄악을 행하는 자는 무지하뇨. 저희가 떡 먹듯이 지 무지한, 우리는 이 무지한 속에서 그 본능으로 가지고 나오는 게 뭐겠습니까?
We have
가지고 나오는 것이 자기의 이 무지함은 하나님하고 반대되는 것이거든요.
opposite to God.
그러니까 진리도 아니요. 그 인간의 아집에 불과한 거죠.
Humans obstinacy.
그러면서 또 세상도 뭐 나름 조금 세상적으로 조금 공부했다랍시고 그것을 몇 가지 그걸 들고 그 짧은 것을 들고 하나님의 그 깊고도 오묘한 것을 무시하고 이렇게 하는 이런 말해서 무지 몽매한 사람들이 이렇게 있다는 거예요.
They have God's very
그래가지고 자기가 이겼다고 난리를 치고 어디든지 그거는 많습니다.
people who I am
학교에도 학교에는 지식의 전당이라고 하지만 그 모든 학교에도 있고 어떤 학교든지 없는 학교가 없어요. 그러한 것이고, 옛날에 뭐 엘리야 전당 같은 경우는 엘리야 스승님이 하나님의 사람이고 들림받아 올라갈 정도로 그러하니까 그렇게 그 들림받아 올라갈 정도로 하나님을 믿고 섬기고 따르고 이렇게 하니까
Elijah is Elijah Believe and serve
그의 줄기를 받아가지고 그의 제자들이 정말로 참 그때는 하나님 앞에 많은 계시의 정신도 받고 은혜를 받고 학교가 아주 신성한 학교요, 신령한 학교였지만 지금은 뭐 그런 것을 찾아볼래야 찾아볼 수가 없고 세상에서 배웠는 그 학문을 조금을 가지고 오히려 학생들한테 군림하고 학생들은 그저 질문을 잘못해도 큰일 나요.
for him. Received faith and they had the revelation the school was spiritual school, but now cannot find just education from the and the over and students
질문 잘못해도 저 학생은 이단성이 있다. 앞으로 두고 봐야 된다.
something,
정말 돈 등록금 5만상 주고 배운 것도 없이 그러다가 나중에 미움받아서 또 그 졸업도 못하게 되고 여러 가지를 못하게 되고 이렇게 하는 이런 그 행정 조치를 만들어 놓고 이렇게 하는 것이 이렇게 있는데, 이게 바로 그것이 바로
cannot graduate that
이렇게 여기서 죄악을 행하는 자는 무지하며 저희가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하나님을 부르지 아니하는도다.
those who read
떡 먹듯이 내 백성을 전부 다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조자리를 내버려요. 그렇게 해놓고 그리고 저것들은 또 그러면 남은 이단이라고 지정해 놔놓고 지는 그럼 하나님 앞에 정말 그것을 가지고 기도를 하느냐, 또 하나님을 찾느냐, 하나님의 참된 진리에 대해서 더 극과 두려움과 떨림으로 연구를 하느냐, 안 한다는 거예요.
they pray and fear God, search God.
그러니까 하나님을 부르지도 않하고 저희가 두려움이 없는 곳에서 크게 두려워하였으니 너를 대하여 진친 너를 대하여 진친 저희의 뼈를 하나님이 흩으심이라.
They were overwhelmed with dread. God scattered the bones of
그 뼈가 전부 다 무지몽매하고 정말 하나님 앞에 가야 될 영혼들까지도 못 가게 다 만들어버려서 버리게 하는 그게 바로 진쳤다 이 말이죠.
they bothered to go to God.
진쳤단 말은 전쟁하면서 이렇게 진을 치잖아요. 자기 영역에. 그와 같이 너를 대하여 진친 악마의 뼈를 하나님이, 이 죄인들의 뼈를 하나님이 흩으심이라.
God scattered the bones of
하나님께서 이런 모든 것들을 다 흩으신다는 것이다.
attack.
앞으로 하나님이 저희를 버리신 고로 네가 저희로 수치를 당케 하였도다.
Do you put them to shame? For God did describe them.
그래서 저는 여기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해주고 싶습니다.
Tell us
지금 시대가 대단히 지금 안 좋아요.
time is very dark.
아주 안 좋은 그러한 그 영적으로도 안 좋고 육적으로도 안 좋아.
Bad and also
이 귀신들이 루시엘이 자기들의 루시엘의 세계가 지금 영적으로가 아니고 영계에서 많은 지금 그 이미 계획해놨던 것들을 지금 이제 그 스타트 했는 상황에서 더 이제 그때 이제 했는 그런 것은 준비 스타트라고. 그런데 이제는 시작점 스타트에서 아주 실행적 스타트가 벌어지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다. 그러한 상황에서 그러한 영들이 다 어디로 흩어져 내려오느냐? 사람들의 이 모든 세상 사람들의 마음속에 흩어져 내려와서 그 마귀들의 음모가 사람들 속에 들어가서 사람들이 그 음모의 영들을 받아서 저것끼리 또 여러 가지로 국가는 국가가 음모하고 또 모든 단체는 단체가 음모하고 이렇게 해서 많은 음모와 술수와 또 이 공작들이 지금 바야흐로 펼쳐지고 있는 그 시점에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고 있다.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지금 뭐 그 음모 속에서 여러 가지 지금 보이지 않는 전쟁, 또 뭐 이미 알고 있는 전쟁, 뭐 총칼만 안 들었다 하는 것뿐이지 엄청난 대전쟁을 지금 이렇게 시작을 해서 세상은 지금 그러한 세상에 우리가 이렇게 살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이렇게 알아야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아 그럼 그리스도가 오실 것이냐라고 생각은 뭐 해도 좋고 안 해도 좋습니다. 그리스도 오실 때는 지금 어제보다도 오늘이 더 가깝고 오늘보다는 내일이 더 가까운 건 사실이야. 그렇지만 너희가 난리와 난리의 소리를 듣고 소문에 소문이 끝이 없고 파도에 우는 소리로 인하여 너희들의 두려움으로 인하여 사람들이 기절하리라. 이러한 시대가 지금 바로 요때예요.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이 마지막 때에 되어질 것을 생각하고 불안과 공포에서 기절하고 있는 이런 악의 세상에 지금 이제 악의 세상의 끝말이 다가오고 있는 그런 것이지만, 그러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아직 끝은 아니니라. 끝은 아니니라 하는 것은 이 세상에 종말은 아직 아니다. 종말은 뭐냐? 종말은 이 세상에 그 루시엘이 무저갱에 갇히는 날이 그게 종말이에요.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가 땅 위에 지상 재림을 해서 이제 재림을 하시고 루시엘을 집어넣고 그러면서 이 세상은 이제 그리스도의 세상으로 이렇게 바뀌어지는 그런 그것이 있어요. 그리고 모든 일은 다 이렇게 과도기가 있습니다. 종말의 과도기, 종말과 이 새로운 그 신철신지의 새로운 날이 이렇게 종말은 슬슬슬 물러가고 신철신지의 새날은 다가오고 있고 이렇게 되는 그게 바바박 바바박 이렇게 되는 게 아니고 그런 과도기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신철신지의 세계가 신철신지의 세계는 예수님이 왕중의 왕으로 다스리는 이 세계가 지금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 엄청난 뉴스와 소식들이 정말로 무시무시할 정도로 이렇게 있습니다. 그런 난리와 난리 소문. 가장 지금 이제 그 마귀가 누구의 속에 들어가서 그렇게 이제 활동을 할 것이냐 하면 이유 공동체의 총통 속에 들어가서 그런 세상적으로 그렇게 이제 활동을 지금 이제 이미 시작이 됐고 시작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상황이고 또 종교적으로는 그 이제 누구냐 하면은 그 뭐냐 이스마엘의 후손 또 그리고 에서의 후손, 이 두 후손이 그 두 후손이 나와서 자기들이 장자라는 거죠. 마귀가 너무 지금 화가 나가지고 루시엘이가 지가 장자가 돼야 되는데 그게 지금 제대로 안 될 것을 벌써 이미 마귀도 알아요. 자자불량 귀신도 아는데 그 엄청난 마귀가 왜 루시엘이가 그걸 모르겠습니까? 그 자기가 장자가 되고 자기가 왕중의 왕이 되고 싶은데 온 세상의 군왕들을 자기가 다스리고 싶은데 지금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지금 예수님의 서광이 지금 확 밝아져 오고 있는 요란 것을 마귀도 귀신도 이미 다 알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엄청난 화가 나가지고 그래서 이 종교인들한테 들어가는데 그 누구한테 들어가느냐 하면은 주장 들어가는 게 이스마엘 후손하고 또 누구냐? 응? 뭐라고? 이스마엘 후손하고 에서의 후손한테 들어갔어요. 그래서 이스마엘 후손과 에서의 후손들은 각기 자기들이 장자의 하나님은 자기들만 사랑한다 이거야. 끝내 하나님은 자기들만 사랑하고 원래 이게 루시엘이 한이에요. 루시엘이가 화강석 사이로 에덴 동산으로 다니면서 자기가 가장 그인 줄 알았는데 하나님의 사랑에 그 1번인 줄 알았는데 아닌 것을 알고 이 세상을 지금 이렇게 만들어 놨잖아요. 엉망주창 아수라장으로 이렇게 만들어놨는 여기에서 지금도 루시엘의 분노는 끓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귀는 너무나 분내어서 이 땅 위에 내려와서 어쨌든 간에 잘 믿는 사람 하나라도 그 삼킬 자를 찾아서 두루 다니고 있는 그러한 그 실정에서 사는 것을 우리 성도들은 이것을 알아야 된다 이거예요. 성도들이 이것을 모르고 있으면은 모르고 그저 하나님 하나님 내하고 하나님 이게 어린아이 신앙으로 앉아있으면 안 돼. 마귀들의 업무를 알고 그 마귀가 어떻게 인간을 통하여 역사하는 것을 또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온 세상이 그런 마귀들의 분노로 뒤끓고 있는 이러한 그 시점에 이렇게 살고 있다 하는 그런 그 말씀입니다. 그래서 저 마호메트라든지 저 뭐 옛날에 그 호메이 오이나 뭐라든지 이런 모든 것들은 다 무슨 종자냐, 마귀들의 부하의 그 종자 중에 그 일종이다. 이런 것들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너무나 이 돈을 또 좋아하고 록펠러가 뭐 돈 많이 벌어서 그래 뭐 우양했단 말입니까? 거기서 뭐 록펠러 돈 많은 거 수많은 사람들한테 부러움의 대상으로 만들고 이렇게 하는 그거는 돈 좋아하는 사람들의 마음을 현혹하는 거예요. 현혹하는 것이고 그 돈 좋아하는 마음을 현혹해서 하나님 앞에 구원받아서 가는 것을 못 가게 만들고자 하는 돈 좋아하는 사람들의 마음을 현혹하는 마귀의 본질의 목적이 그러하다. 이러한 말씀이죠. 이거를 분명히 우리는 알고 그래서 정말 우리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은 무엇을 찾으시느냐? 지각이 있는 자를 찾으신다고 그랬잖아요. 그리고 하나님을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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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하나님 그 하나님을 해도 오직 이 성령으로 말미암은 구원자를 하나님은 찾고 계시는 거예요. 그걸 뭐 돈 좋아해서 록펠러가 축복받아서 어쩌고 저쩌고 그 갖다가 붙이는 말은 멋지지요. 그 어머니가 그래 니는 어머니가 돌아가시면서 그래 니는 어머니 돌아가시면서 예언을 잘 하셨, 예언이 아니라 참 유언을 잘 하셨죠. 유언을. 예언하고 유언하고 다릅니다. 너는 십일조를 꼭 하여라. 그러면 하나님이 네 들어가도 복을 주고 나가도 복을 주고 성경에 있는 말 가지고 어머니가 유언을 하셨어. 그렇게 어머니의 유언을 따라서 어쨌든 간에 십일조를 정확하게 했는 거야, 록펠러가.
그러니까 이렇게 부자가 되었다 하는 이 설교의 한 토막. 그러니까 사람들은 아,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십일조를 잘해야 된다 이래가지고 그 십일조에다가 온 정성을 기울이면 정말 하나님을 깨닫는 참된 진리의 돈을 그거는 금방에도 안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이 돈을 벌어서 온 세상에 유명해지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그거를 쳐다보고 록펠러 록펠러 이렇게 하는 거야. 그렇게 물질 사상은 바로 니골라당 사상입니다. 니골라당 사상, 육적 신앙이다 이 말이에요. 이렇게 육적 신앙에 있으면 안 된다. 우리는 하나님의 의로우심과 하나님의 그 공의로우심과 하나님의 그 우리를 사랑하심과 자비로우심과 그런 것을 우리는 본받아서 그 하나님의 자비를 우리가 자비를 베푸는 거야. 자비를. 그 자비를 베푸는 이것을 할 줄 알아야 그게 본질적 하나님을 향하는 하나님이 찾으시는 신앙의 소유자이다. 그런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그러한 것을 깨닫고, 자, 그리고 죄악을 행하는 자는 무지하며 저희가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하나님을 부르지 아니하는도다. 저희가 두려움이 없는 곳에서 크게 두려워하였으니 너를 대하여 진친 저희의 뼈를 하나님이 흩으심이라. 이제 하나님이 이 세상을 다 흩으시는 날이 와요. 하나님이 저희를 버리신 고로 내가 저희로 수치를 당케 하였도다. 이 온 세상은 이제 마귀는 지금 분노하지만 분노 이상 수치를 당하는 패배의 날이 올 것입니다. 그거를 우리는 알고 우리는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주님이 찾으시는 그러한 지각 있는 자가 되고 하나님을 찾아서 두드리며 찾으며 구하는 그러한 우리들이 돼야 될 것입니다. 시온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여 줄 자 누구인고? 이 재앙 많은 세상 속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해 줄 자 누구인고? 하나님이 그 백성의 포로된 것을 돌이키실 때에. 자, 우리도 어느 정도 포로돼가 있죠. 뻑하면 돈에 포로돼가 있습니다. 그리고 잘못된 이 마인드가 우리의 영혼을 꽁꽁 뭉쳐놔. 약간만 섭섭해도 우리는 그 섭섭함에 밧줄에 뭉킵니다. 묶입니다. 이러한 모든 것들에 그게 뭐냐? 제2의 포로에서 아직 완전히 나오지 못한 그런 우리의 모습이다. 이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섭섭한 게 왔나? 그를 단호히 물리치세요. 그리고 내 마음속에 섭섭함을 다 없애버리세요.
그리고 오로지 주님만을 믿고 주님만을 찾는 그러한 그것이 돼야 되는 것이다. 이런 말씀입니다. 성도와 성도끼리도 풋풋하고 오해를 하고 이렇게 하는 이 모든 것들은 다 우리는 죄의 포로 중에 하나야. 가족들끼리도 마찬가지야. 이해와 관용과 자비가 없어. 이해를 하고 관용, 넓은 그 마음을 써야 되고 자비를 베풀어야 돼요. 잘못하지. 누가 완전하게 다 잘하는 사람이 어딨나. 신이 아닌데 잘하려고 노력하는 그 한 가지만 보고도 그게 감사하고 고맙고 그거를 가지고 칭찬해 줄 수 있는 이런 우리의 그게 바로 자비예요. 칭찬에 인색한 것은 옹졸함이고, 옹졸함의 반대 칭찬하라 한다고 뭐 아이고 뭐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 하고 대먹자는 칭찬을 그런 거 하란 말이 아닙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정말로 예수의 이름으로 그 사람의 한 영혼을 살리기 위하여 그것을 가지고 그 영혼을 어루만져 주는 자비를 하란 말이야. 어루만져 주는 관용을 하란 말이에요. 어루만져 줄 줄 아는 사람이 되라 이 말입니다. 그거는 니만 하느냐 내만 하느냐, 너도 하고 나도 하고 다 해야 되죠. 할 줄 모르는 그 사람은 어쩔 수 없지만 할 줄 모르는 그 사람에게 우리는 할 줄 아는 사람은 이미 오늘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듣는 사람은 해야 되는 거야. 이렇게 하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나가는 거예요. 그게 바로 지금 그것을 하는 사람이 야곱의 삶이다. 이런 말씀입니다. 우리는 야곱의 삶은 어떤 삶입니까? 야곱의 삶은 연단의 삶이고 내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는 삶이고, 야곱의 삶은 나에게는 인색하고 남에게는 후하게 하는 이게 바로 야곱의 삶이다. 그 야곱의 삶에 익숙한 사람은 무엇이냐? 야곱의 삶에 익숙한 사람은 이스라엘의 삶을 사는 사람이다. 이스라엘은 승리를 따라하는 거 알겠습니까? 빅토리. 그 승리의 삶은 이 야곱의 삶을 온전히 살아가지고 그것에 익숙하고 숙달된 그 사람은 이제 이스라엘적 삶을 사는 하나님의 성도이다. 이러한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자, 그래서요 다 같이 6절에 시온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여 줄 자 누구인고? 승리자를 만들어 줄 자 누구인고? 하나님이 그 백성의 포로를 돌이키실 때에 포로가 돌아야 돼요. 그 백성의 포로를 돌이키신다는 것은 뭐냐? 우리들이 여러 분야에서 포로가 되어 있단 말이야. 묶여있단 말이에요. 조그만 소리를 들어도 기분 나빠가지고 방방 뛰는 그것이 바로 그것이 묶여있다는 뜻입니다. 할렐루야. 카메라 또 빼빼빼빼 하는 거 이런 것들이 다 묶여있다는 뜻이에요. 이런 작은 것에서 우리는 그러한 것을 잘 야곱의 훈련을 받아야 돼. 그런 것을 만들어내 나갈 때 우리는 야곱의 훈련을 받는 것이고, 그게 바로 순교의 정신이고, 그러다 보면 그런 모든 것들이 익숙해졌을 때 다같이 이스라엘이 기뻐하리로다. 승리자는 기뻐하리로다. 이런 말씀이에요. 누구의 말을 꼬집지 마세요. 누구의 말을 따지지 마세요. 어쨌든 간에 예수의 마음을 가지고 내 인간의 이 그 포로된 마음들을 다 벗어버리고 그 진리를 알고 진리로 말미암아 여러분들의 신앙은 사랑으로 자유해지는 이런 역사가 일어나야 될 것이라고 이 성경이 말씀을 하십니다. 자, 오늘의 이 말씀은 이것으로 끝이 나고 다음에 54편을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